우리가 아까 굳은 마음 제거하는 기도를 선포할 건데요. 다 자기 딱 아픈데 손을 대도 되고요. 특히 어머니는 뇌세포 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다 해. 예. 자, 기도할게. 성령님, 이곳 가운데 초청합니다. 환영합니다.
아멘.
하나님, 제 뜻대로 살고자 했던 이 굳은 마음을 이 시간에 제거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돌같은 제 마음을 예수 이름으로 파쇄합니다.
아멘.
이 시간에 하나님 성령 안의 아름다운 연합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.
아멘.
이 고백을 통해 하나님 새 영과 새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.
아멘.
이 시간에 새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 모든 영육혼이 하나님의 창조하신 그 상태로 다시 한번 충만함으로 기름 부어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충만할지어다.
아멘.
강건하여라.
아멘.
다니엘 말씀처럼 하나님 이 일이 이미 저희 삶 속에 일어난 줄 믿습니다.
아멘.
성령의 초자연적인 기름 부음으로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초 모든 혈관 뼈마디 근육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급속한 치료의 강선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감사합니다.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 아멘.
아멘.
주님께 영광 돌립니다. 할렐루야.